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참으로 두 가지 점에서 착잡한 날입니다. 첫 번째는 김대중, 김정일의 남북정상회담 이십 주년이 되는 날이라는 것. 두 번째는 어쩌면 오늘 내로 이 거대한 문재인 좌파 독재가 국회에서 과반수 힘으로 밀어붙이는, 다수의 힘으로 밀어붙여서 정치권의 오랜 관행을 깨고 법사위원장을 야당으로부터 뺏어서 여당이 차지하는 이런 식의 또 의회 일종의 압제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참으로 이 미국의 조지 플로이드가 백인 경관의 무릎에 목에, 목이 깔려 죽을 때 그는 I can't breathe라고 얘기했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다. 지금 보수는, 한국의 우파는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전방위적으로 가해지는 좌파의 압박, 압제, 독재, 밀어붙이기. 시, 시청자 여러분, 이 참으로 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미래통합당이 우파의 중심 세력으로서 제대로 투쟁을 하지 못한다는 것. 제가 오늘은 특별히 주호영 원내대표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완전히 중심을 잃었다. 김종인 대표가 음? 이제는 보수니 진보니 중도니 이런 이념적인 하지 말라고, 말을 하지 말라고 해서 제일야당 우파정당 미래통합당이 정체성을 포기하는 이런 상황에까지 이르르고 있는데, 주호영 원내대표마저 완전히 중심을 잃고 김대중, 노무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 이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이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 이십 년 전에 그날만 없었다면, 그 일만 없었다면, 김대중과 김정일이 손을 맞잡고 높이 쳐들 때 그 뒤에 사억 오천만 달러 유령의 그림자가 숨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핵을 개발하는 적국에게 사억 오천만 달러를 자신이 노벨 평화상을 받기 위한 이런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남북정상회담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국민 몰래 뒷구멍으로 사억 오천만 달러라는 거액을 갖다 준 사건. 아, 그 일만 없었더라면, 그 엄청난 자금이 없었더라면 북한의 핵개발은 불가능했거나 아니면 훨씬 더 늦어졌을 것이고, 천구백구십칠 년 고난의 행군 그 이래로 극심한 경제난에 시달리던 북한 체제는 크게 흔들렸을지 모릅니다. 제가 여러 번 주장하는 것처럼 음, 북한 체제가 흔들려야 암살이라든가 아니면 쿠데타라든가 납치라든가 이런 급변 사태가 터진다. 만약에 사억 오천만 달러 핵개발 자금을 준 것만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 이후에 김대중 노무현 정권이 북한에 퍼주기 정책을 하지만 않았더라면 북한이 극심한 체제 위기에 처해서 그래서 급변 사태가 터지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에 이르러 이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자유민주 독일식의 흡수 통일이 가능할 수도 있었다. 아, 대한민국 그런 천금 같은 기회를 김대중 때문에 놓쳤다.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이십 주년이 되는 때에 제일 야당 우파 정당의 지도자라면 사억 오천만 달러라고 하는 반국가적 범죄를 반드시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정권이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그것이 어떻게 이 나라의 진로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는가. 현재 대한민국이 핵인질, 핵노예로 저런 식의 북한의 각종 수모와 막말과 이런 것들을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 대통령과 정권이 받고 있는 이런 지경에, 지경에 이르러 됐는가. 이런 점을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라면 날카롭게 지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얘기했느냐. <clears throat> 김대중 전 대통령의 햇볕 정책을 생각하게 된다. 대북 유화 정책의 첫 길을 연 실패한 정책이라는 비판이 없지 않지만 일관되게 김 전 대통령은 북한 인권을 지적하며 통일된 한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본으로 해야 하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개혁개방으로 몰고 갔다. 김 전 대통령은 북한의 핵포기를 공개적으로 압박했다. 핵을 가지고 있다고 쌀이 나오느냐 비료가 나오느냐고 비판했고 햇볕 정책을 국민적 공감대를 얻어 추진하려고 노력했다.
이거 마치 이해찬 민주당 대표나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가 발언을 한 것처럼 들리고 있습니다. 디제이가 북한의 핵포기를 공개적으로 압박했다. 핵을 가지고 있다고 쌀이 나오느냐 비료가 나오느냐고 비판했다. 북한은 핵을 만들 의지도 능력도 없다고 국민을 속였던 사람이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것을 알면서 사억 오천만 달러를 뒷돈으로 갖다 준 사람이 김대중입니다. 그리고 퍼주기를 했고 이천이 년 유월 연평해전 때 북한의 해군 함정이 엔엘엘을 넘어오더라도 우리가 먼저 총을 쏘지 말라라고 해군에 지시를 해서 연평해전 때 기습을 당해서 여섯 명의 소중한 해군 장병이 전사한 그런, 그런 막대한 비극을 초래한 정권이 김대중 정권입니다. 그 여섯 명 장병의 영결식에 대통령이 참석도 하지 아니하고 일본으로 축구 결승전을 보러 간 이 정권이 김대중 정권입니다. 대통령이 빠지고 국무총리, 국방장관, 합참의장 전부 여섯 명 장병 영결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정권이 북한의 핵포기를 공개적으로 압박했다고요? 핵을 가지고 있다고 쌀이 나오느냐 비료가 나오느냐라고 비판한 것은 퇴임 이후에 자신이 재임 중에 저지른 사억 오천만 달러 이 핵개발 자금 지원 사건, 그리고 북한이 핵을 만들 의지와 능력이 없다라고 국민에게 거짓말한 것, 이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디제이가 얘기한 것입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지난 오월 이십삼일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식에 참석하기 하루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렇게 노무현, 정, 노무현 대통령을 또 예찬했습니다. 노 대통령은 새로운 시대의 맏형이 되고 싶었지만 구시대의 막내가 되고 말았다. 낡은 시대의 정치 관행에 짓눌려 운명을 달리했다. 노무현 대통령의 불행은 우리 시대의 아픔이다. 낡은 시대의 정치 관행에 짓눌려 운명을 달리했다. 아니, 대통령의 영부인과 아들과 조카가 딸이 대통령이 물러나기도 전에 대통령의 영부인이 청와대에서 모두 가족들이 합쳐서 육백사십만 달러를 받고 그 돈으로 미국 맨하탄 강 건너에 고급 주택을 사고, 이것이 낡은 시대의 정치 관행, 이런 정치 관행에 대한민국이 있었습니까?
대통령 가족이, 대통령 부인이 이런 식으로 막대한 불법 자금을 받은 정치 관행이 대한민국에 있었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추모일에 맞춰서 노무현 대통령을, 노무현을 언급을 할 때는 반드시 그 가족들이 저지른 육백사십만 달러 비리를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 나라에 얼마나 불행한 역사였고 그리고 얼마나 이, 이 해, 해악을 끼쳤는가. 그 일 때문에 전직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하는 전 세계의 정치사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세계적인 국가 망신, 이런 일이 벌어졌음을 지적을 해야 됩니다. 제일야당 우파정당의 양대 지도부가 이런 식으로 유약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좌파 집권당의 지도부처럼 발언을 하니까 우파 정당을 우습게 알고 저런 식으로 법사위원장도 마음대로 뺏어가고 저런 식으로 밀어붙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파가 I cannot breathe, 숨을 쉴 수 없다. 우파의 국민들이 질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